친구들 앞에서 장기자랑 해볼 사람.
틸리, 틸리, 네 가시손을 자랑해보는 게 어때?
내 가시손을 자랑하려면 희생이 필요한데.
어, 어, 그렇다면 미니버니, 우리가 나설 차례야. 모두를 놀래켜주자고. 선생님, 저...
저요, 저요, 저요!
어, 어?
어? 어머, 에이미, 친구들에게 뭘 보여줄 거니?
<laughs> 안녕, 난 최고의 광대 에이미야. 이것 봐, 신기하지?
어...
내가 최고야.
어, 에이미, 정말 멋진 재주네요.
<laughs>
내가 먼저 손들었는데. 난 쟤가 싫어. 어, 미니버니, 친구를 미워하면 못 써. 흥, 끝나고 보자고 해. 이봐, 에이미. 내 친구 미니버니가 너에게 할 말이 있대.
응?
에이미, 우린 너보다 더 멋져.
어? 우와, 말하는 인형이다!
어때?
어?
우리가 더 멋지지?
에이, 쉐쉐. 우리 집에는 마리오네트 합창단도 있다고. 완전 멋지지? <laughs>
고작 그쯤이야. 우리 집 인형 오케스트라에 비교가 되겠어.
응.
내가 더 멋져.
응. 우리 집에도 당연히 동물 오케스트라는 있지. 완전 멋지다고.
뭐라고?
<laughs>
우리 집은 완전 동물원이야. 커다란 호랑이 인형도 있거든. 내가 더 멋지지?
우리 집에 있는 호랑이는 진짜라고. 쾅쾅 완전 멋지지?
어, 멋지긴 완전 거짓말. 그래 그래.
어, 거짓말이라니. 난 세상에서 제일 멋진 광대라고.
어머, 서커스 광대라니. 유치해.
너도 흉내 내볼까?
어, 또?
내가 최고야.
아니야, 우리가 더 대단해.
나야.
우리!
너희 둘 다 제법이지만 혹시 타고났다는 말 아니?
어, 어,
타고나?
그래, 아무리 대단해도 타고난 건 이길 수 없어.
오.
어,
우와, 완전 멋져 멋져. 우리 친하게 지내자.
틸리는 나랑 제일 친하거든.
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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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틸리.
어, 어.